사업이 점점 힘들어지고 가게도 처분되지 않아 생활이 너무 팍팍해졌습니다. 매주 사는 로또에 최후의 기대를 걸어보려 합니다. 밝은 상상을 하며 매일을 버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주에 운 좋게 당첨된다면 상금을 어떻게 사용할 계획이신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매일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용띠 분들의 사주에 맞춰 금전운이 두드러지는 4월 날짜를 양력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각자의 사주에 따라 재물운이 강한 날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 날들에 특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로또 구매에 꼭 도전해보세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가 큰 응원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4월은 을사년 경진월이라는 명리학적 틀에서 용띠의 돈운을 분석하기에 매력적인 시기입니다. 용띠는 진이라는 지지를 바탕으로 토와 물, 금의 기운을 지니며 독창성과 기회를 잡는 감각으로 로또 같은 재물의 기회를 끌어들이기에 유리한 특성을 갖췄습니다. 이번 달은 용띠의 다층적인 기운을 금이 도우며 화가 활기를 불어넣는 흐름 속에서 재물운이 돋보이는 7일을 골라봤습니다. 4월 5일 갑진일에 로또를 사보세요. 갑은 목에 생기 있는 기운이고 진은 용의 지지로 토와 물, 금의 특성을 담고 있습니다. 용띠의 진과 갑의 목이 어울리며 재물운에 싹을 틔우고 진 속 금이 누군가의 도움을 암시하며 로또 행운을 꿈꿀 수 있게 합니다. 창의적인 발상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날은 느낌을 믿고 대담하게 나서는 게 유리합니다. 주변의 미세한 조언이 큰 가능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4월 10일 기유일에 로또를 사보세요. 기는 토의 부드러운 기운이고 유는 닭의 지지로 금과 토가 섞여 있습니다. 금이 용띠의 물을 북돋우며 재물운을 깨어주고 유의 안정적인 금 기운이 예기치 않은 이득을 더해줍니다. 꾸준한 흐름 속에서 로또 당첨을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이 날은 차분히 상황을 정리하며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현실적인 선택이 행운을 끌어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4월 15일 갑인일에 로또를 사보세요. 갑은 목에 강한 기운이고 인은 호랑이의 지지로 목과 토의 특성을 지닙니다. 목이 용띠의 물을 키우고 진 속 금과 인의 토가 조화를 이뤄 재물운을 단단히 합니다. 실행력이 로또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이 날은 자신감 넘치는 태도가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주변과의 협업이 좋은 결과를 낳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4월 19일 무오일에 로또를 사보세요. 무는 토의 단단한 기운이고 우는 말의 지지로 화와 토가 조합되어 있습니다. 화가 용띠의 목을 도와 재물운의 활력을 더해주고 우의 뜨거운 기운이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열정적인 결정이 보상받을 수 있는 날이라 로또에 적합합니다.
이 날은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게 좋습니다. 밝은 에너지가 행운을 키울 수 있습니다. 4월 23일 임술일에 로또를 사보세요. 임은 물에 강한 기운이고 술은 계의 지지로 토와 금의 특성을 담고 있습니다. 물이 용띠의 목을 북돋우고 술의 금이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직감과 끈기가 로또 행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날입니다. 이 날은 감정을 잘 조절하며 움직이는 게 유리합니다. 작은 징조를 놓치지 않으면 큰 보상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4월 26일 을축일에 로또를 사보세요. 을은 목에 은은한 기운이고 축은 소의 지지로 토와 물이 섞여 있습니다. 목이 용띠의 물을 도우며 재물운의 흐름을 매끄럽게 하고 축의 토가 안정성을 더해줍니다. 예리한 판단이 좋은 결실을 낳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 날은 침착하게 주변을 살피는 게 좋습니다. 상황에 유연하게 반응하면 더 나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4월 32일 기사일에 로또를 사보세요. 기는 토의 부드러운 기운이고 사는 뱀의 지지로 화와 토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화가 용띠의 목을 키우고 사의 뜨거운 기운이 재물운을 북돋웁니다. 대담한 선택이 행운으로 돌아올 수 있는 날이라 로또에 좋은 흐름이 생깁니다. 이 날은 빠른 판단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열정과 집중력이 좋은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4월 5일 갑진일, 4월 10일 기유일, 4월 15일 갑인일, 4월 19일 무오일, 4월 23일 임술일, 4월 26일 을축일, 4월 32일 기사일 총 7일을 용띠의 재물운이 로또와 연결될 특별한 날로 뽑았습니다. 이 날들은 경진월의 기운과 용띠의 특성이 조화를 이룬 귀한 기회입니다. 잘 활용하셔서 큰 행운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제 재물운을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는 집과 개인 공간의 기운이 돈운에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집 동쪽을 정리하고 초록색 물건을 배치하면 재물의 싹을 태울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물 한 잔을 마시며 좋은 다짐을 하는 것도 물의 기운으로 재물운을 북돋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지갑을 깔끔히 정리하고 현금을 조금 넣어두면 돈이 머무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고 소액 기부나 작은 나눔은 기운을 돌려 재물운을 높여줍니다. 다음으로 로또 당첨을 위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자신의 띠와 우행이 잘 맞는 날을 골라 구매해보세요. 예를 들어 금의 기운이 강한 원숭이띠라면 토나 물의 날이 어울립니다. 번호는 생일이나 뜻깊은 날짜처럼 의미 있는 숫자 한두 개를 넣고 나머지를 무작위로 채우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새로운 복권 판매점을 찾아 신선한 기운을 더하고 당첨을 떠올리며 밝은 마음을 유지하며 소액으로 꾸준히 시도하는 태도가 행운을 열어줍니다. 다음으로 로또에 당첨됐을 때 지켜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첨 사실을 함부로 알리지 말고 주변의 질투나 부담을 피하며 자신을 보호하세요. 당첨 후 큰 결정을 서두르지 말고 한두 달 정도 마음을 정리하며 계획을 세우세요. 명리학적으로 급한 변화는 기운을 어지럽힐 수 있으니 침착함을 유지하고 재무 전문가와 상의하며 현실적인 조언을 구하며 충동적인 지출을 삼가고 처음 마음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첨금을 잘 활용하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상금 일부는 예금이나 부동산 같은 안정적인 곳에 투자해 미래를 준비하세요. 일부는 자신을 위해 쓰되 사치보다 여행이나 배움 같은 경험에 투자하면 깊은 만족을 얻습니다. 가족이나 주변을 위해 나누며 기쁨을 느끼고 나머지는 기부나 사회에 기여하는 데 쓰면 재물운이 돌며 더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긴 안목으로 계획을 세우고 돈에 끌려가지 않는 삶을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용띠 분들의 명리학적 특성을 반영해 금전운이 좋은 4월 날짜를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돈운이 두드러지는 날짜는 정해져 있습니다. 유난히 재물운이 잘 풀릴 날들입니다. 잘 참고하셔서 큰 행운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세금과 물가가 계속 치솟고 있습니다. 앞으로 생계가 막막합니다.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로또뿐입니다. 꼭 당첨되기를 소망합니다. 용띠 여러분, 재물운 넘치는 한 달 보내시길 바라며 늘 건강 잘 챙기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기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